네, good morning입니다. 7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아침 6시 3분이고요. 이곳은 저희가 20일 날 멈췄던 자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아침 영상을 킨 이유는 네, cemetery 노스우드 공동묘역이에 그 바로 앞에는 일반 주택입니다. 예, 이것이 우리 한국과 너무 다른 모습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번 주 금요일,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4일 뒤 26일, 네, 뉴욕시티 센트럴 파크 United Nations Headquarter UN 본부 앞에서, 국제연합 본부 앞에서 탁발 마라톤 회항을 합니다. 예, 이제 200km 정도, 예, 4일이면 마칩니다. 미국의 일반적인 주택의 형태입니다. 잔디가 있고요. 주차할 공간이 있고요. 그런데 간혹 이렇게 울타리를 지난 4년 전 COVID 19, 코로나 19로 인한 어떤 그 이웃 간의 거래를 끊으면서 이렇게 가끔 울타리를 하는 집이 생겨났답니다. 시골은 우체통이 집 밖에 있는데 이렇게 또 이곳 엠마우스 마을은 집 앞쪽에 우체통이 있도록 배치를 했네요. 요게 이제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이고요. 저희가 이렇게 미국은 내가 가는 방향은 이제 방향 쪽으로 해리슨 스트리트라고 있고, 이게 좀 간판이 너무 적어서 저희 같은 이게 낯선 사람들은 길 찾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은 반드시 이런 사거리에 stop sign이 있고요.
매일 아침 저희가 이제 어제 뉴욕 원각사에서 정말로 약 3,000불에 가까운 2,933달러 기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돈은 비엔남 농촌학교 해우소 짓는 곳에 쓰일 것입니다. 네. 108개 목표 가운데 올해 82군데 완공했고, 이제 올해 9월이나 10월에 한 4군데 짓게 되면 86군데, 그러면 이제 22개가 남게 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는 3년에서 5년 내에 마무리할 계획이고요. 우체통입니다. 여기가 우체국인 것 같습니다. 아, 마침 버스가 옵니다. 오, 양쪽으로 버스가 오네. 네, 트럭 기사, 택배 기사, 운전기사, 네, 이분들이 한국처럼 정말로 열심히 부지런히 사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의 60, 50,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치, 61일차입니다. 아, 22일이니까 61일차. 자, 우리 원지상님, 우리 이제 4일, 오늘 포함하면 4일 남았고요. 네, 이제 200km 남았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까지 무사히 잘 왔는데 앞으로 200km를 좀 무사히 잘까지, 도착지까지 잘 좀, 예, 모든 관중들께 아주 좀 후원 좀 해주셔가지고 무사히 도착해야 아유,
화이팅입니다. 예, 지금 저기 무궁화 꽃이에요.
예, 무궁화 꽃이.
그죠?
여기 많아요, 미국에.
그래요? 네. 어쨌든 그래도 매일같이 또 참 우리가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참. 어쨌든 한국인으로서 미국 대륙 횡단을 두 발로 했고, 그리고 저희는 그 비엔남 어린이를 돕기 위한 이런 fundraising 모금 마라톤이거든요.
예.
뭐 물론 우리가 이제 날씨나 거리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뭐 걷는 거죠. 그리고 이게 막 마라톤처럼 막 달릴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두 발로 다닌 것은 분명합니다.
네. 자, 오늘 7월 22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지금 6시 8분, 9분. 한국은 저녁 7시 8, 9분 되겠네요. 저렇게 마트가 있고요. 주유소가 있고 항상 이렇게 사거리 있습니다. 자, 우리 자, 예,
나머지를 하여튼 잘, 하여튼, 네, 나머지를 스님과 같이 무사히 도착했으면 좋겠어요.
또 보시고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가시죠. 빠이빠이.
모두 행복하세요. 예, 길이 좁습니다. 이곳은 펜실베니아 베들레헴 마을 지나서 스틸시티입니다. 이거 달리는 코스의 마지막 펜실베니아를 벗어나는 지역이고요. 오늘 이제 지금 현재 22일 월요일 이곳 시간으로 10시 6분입니다. 한국은 오늘 월요일 밤 11시 6분이겠는데요. 12시가 되겠네요. 옆에는 기차가 다니는 길입니다. 여기는 정말로 시골입니다. 시골이라기보다는 큰 도시의 끝에 자락 마을. 어쩌면 이런 코스를 잡았는지 참, 야, 이게 빠른 길을 놔두고 이런 길을 잡은 게 2011년도에 캘리포니아 LA에서 헌팅턴 비치에서 출발해가지고 뉴욕 센트럴 파크 입구까지 가는, 3200마일, 약 5120km 이 코스를 따라 저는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국기를 들고 또 미국 국기를 들고 가면, 예, 반가워합니다.
달린다, 달린다, 나는 달린다. 너를 향해 나는 달린다. 달려라, 달려라, 어서 달려라. 나를 향해 어서 달려라. 우리 만나자, 하나 보자. 아름다운 세상 같이 살자. 달린다, 달린다, 오늘도 내일도 너를 향해 나는 달린다. 예. 아, 이거 완전히 한 방향 길이네요. 야, 참, 돌 떨어진다고 주의하라고도 돼 있고. 야, 정말 미국입니다. 여기 United States 펜실베니아 동쪽이고요. 야, 속도는 25마일로 약 30km 정도 서행하라는, 학교에 대부분 아이들 학교 오르고 내릴 태학 학교 나올 때는 15마일 되어 있습니다. 야, 우리 차밖에 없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야, 원지상님은?
저기
아, 더, 그래요. 자, 서포트. 네. 우리 지원 차량입니다. 현대자동차 감사합니다. 드디어 200km에서 이제 150km 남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2시간마다 저희가 간식을 먹는데, 예, 지금 이제 10시 반 다 됐기 때문에, 예, 이렇게 파시코를 이렇게 우리나라 그 스포츠 단백질 탄수화물 보충제입니다. 이윤희 박사님이 개발을 만드셨죠. 감사합니다. 예, 아름다운, 사람이 없지만 새소리도 있고요.
나무, 바람, 하늘의 햇볕, 구름, 자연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 옆에는 강이 흐르고 있고요. 사람은 지구의 한 존재입니다. 함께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원지상님, 오늘도 무사히.
어이!
저쪽 보란 얘기잖아요.
밥 맛있게 자셔.
네, 예, 오늘도 무사히.
못 봤어요. 이제. 어이!
예. 자, 우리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 지금 예, 11시 30분 저희가 식사 장소입니다. 자, 우리 원지상님 함양 자랑하셔야죠.
어이!
함양인삼.
아, 근데 여기 왜 인삼을 좀 안 넣지?
여기에 인삼을 왜 안 넣었어?
예. 떨어졌어?
인삼을 다 떨어졌어요.
자, 77세 노익장.
아이고, 인삼을 맨날 이게 밥 먹을 때도 먹고 그래야 힘을 주지.
자, 우리 보현님. 자, 우리 동현.
미안합니다.
예.
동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인삼을 못 넣어서.
아, 자, 오늘도 여기에요.
이 말이 꼭 필요하네요.
네, 네, Good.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줄 아니?
네, 철길이고 강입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7월 22일 월요일 Monday 12시 55분입니다. 오후 1시를 향해 가는 펜실베니아와 이제 뉴저지 사이의 공원입니다. 아, 와, 이거 뭐야?
어디가?
뭔가 한번 봐야죠.
어디 뭐야? 어디 선수인데? 알리인가, 알리? 알리 아니야, 알리? 알리.
레리 홀메스, 레리 홀메스 이곳 이스턴 출신이에요.
알리 아니야? 알리가 아닌가 보네.
네, 알리는 아닌데 레리 홀메스라고 이름이 되어 있어요.
모르는데, 그럼.
네, 자, 1816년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었던 곳이랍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이게 18년 미국의 첫 크리스마스 트리래요. 자, 이제 우리가 이 강을, 예, 와, Peace Candle, 평화의,
이거 공연장이네. 이 뭐도 고난을 느끼고 왔어요.
네, 뉴저지.
앞으로도 150km 더 가야 되니까 가만해.
아유, 지금 3150km 왔고요.
이제는 이제 좋은데.
이제 마지막 100, 요겁니다. 요거 넘어가면은 뉴저지.
그래서 즐겁게 뛰고 가야지, 즐겁게.
예. 즐겁게. 그러면,
그냥 자주 조심하고.
이 다리가요,
멋있다. 다리도 멋있어.
1735년에부터 1805년, 네, 완공이 됐어요. 아, 1795년에서 1895년 100주년 기념으로, 이 철길이,
다리도 멋있네. 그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안 가요. 간판이.
아, 밑에 강이
먼저 우리 왔던 건 그 다리 같아.
보이도록.
예.
자, 한 말씀. 야!
말해? 아, 여태가 심주 왔는데요. 진호스님 덕분에 여기까지 잘 왔는데 나머지 150km도 아무 이상 없이 달리게 해주세요.
예, Welcome to New Jersey. 저, 예, 기념 표식이 있습니다.
또 사진도 찍어야지.
자, 예, 찍고 있습니다. 계속. 자, 아이야!
아야! 아이!
아짜! 자, 노익장, 함양.
함양에서 또 해야 되겠네.
자, 요거. Welcome to Warwick County. 예, 1825년에, 예, 시로 승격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필립스버그 타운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다리, 예, 이곳은 이제 뉴저지입니다. 자, 미국의 뉴저지에 왔습니다.
조지아를 지대해서 이제
야,
조지아. 그럼 조지아를 벗어나가지고 뉴저지로 가는 거요?
뉴저지. 여기가 뉴저지입니다. 뉴저지 도착했습니다.
뉴저지로. 예.
자,
으쌰!
저기, 네, 팔을 내려주시면, 네, 예.